하나님 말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이 말씀의 축복과 은혜가 저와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 손들 안에 함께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낮에 기도 얘기하지 않습니까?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뭐냐? 육 절에 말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한답니까? 칠 절 같이 시작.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랬습니다. 어, 오늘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을 보면 기도하면 하나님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무엇과 무엇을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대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지키시는 은혜가 함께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 생활할 때 첫 번째 주어진 은혜가 뭐냐 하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는 거예요. 기도하다가 눈 뜨면 염려거리가 한 자락인데 기도한다고 이렇게 있다 보면 세상도 없고 까짓거 나도 없고 까짓거 구속한 주만 보이도도 하면서 마음이 평강을 얻습니다. 근데 요 정도에서 끝나면 기도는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는 것 이상 아니에요.
맞습니까? 맞습니까? 심리적인 거예요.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는데 삶에는 아무 영향력이 없는 것일 수 있다면 기도하는 것은 마음의 위로 얻는 것. 종교생활 왜 합니까? 그 마음의 위로 좀 얻으려고 하는 거지 뭐. 절에 가는 거는 뭐 다릅니까? 근데 기도는 좀 더 깊은 세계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어떤 세계가 있느냐? 그 다음 말씀이에요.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구절 시작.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여러분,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어요. 그리고 바, 배울 뿐 아니라 받았다 했습니다. 뭘 받았겠습니까? 따라합니다. 성령. 말씀을 귀로 들어서 배웠을 뿐 아니라 성령을 받았어요. 그리고 들었어요. 뭘 들었습니까? 음성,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도 있고요. 또는 사도 바울의 설교를 들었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 또 뭡니까? 본받아 했어요. 뭐 했다고요? 본바. 본게 있어요. 경상도 말로 사람이 좀 본게 있어야지 하는데 이들은 신앙 안에서 본게 있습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바울사도를 본 게 있고요. 교회 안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본 것이 있습니다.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 이 내용을 앞절에서는 이렇게 말해요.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뭐하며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세상과 사람들 앞에 하나님과 사람 앞에 건실한 생활하고 경건한 삶을 살아라, 이런 겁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들을 사도 바울은 가르쳤는데 가르침 받을 뿐 아니라 그것들은 그것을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네, 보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의 전통이 있는 교회가 좋은 점이 뭔지 압니까? 신앙의 전통이 있는 교회들은 본게 있어요. 뭐게 있다고요? 본게 있다고요. 네. 믿음의 사람들이 어떻게 교회 생활하는지, 예배를 어떻게 드리는지, 그리고 교회는 큰 일 작은 일이 있거든요. 이런 일 저런 일이 있는데 그때 어떻게 고비를 넘어가는지, 여기 서 있는 목사 같은 사람도 때로는 뻘짓할 때 있거든요. 그때 주의 종과 관계를 어떻게 풀어가는지, 어떻게 더 극복해 가는지, 별일이 다 일어났는데 그 고비 고비들을 믿음으로 지나가는 것들을 본 거 이렇게 하다 보면 이게 전통이 쌓이는 거예요.
우리 교회 좋은 전통을 쌓아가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그것을 이어서 너희들도 그렇게 행하면, 그리하면, 그 다음 말씀이 너무 좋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뭐 하시리라? 함께 하시리라. 여러분의 삶에 평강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셔요. 기도 생활 하건 안 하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건 안 살건, 예배 시간에 졸건 안 졸건, 거듭난 저와 여러분 함께 하셔요. 할렐루야. 함께 하시는데 함께 하신 모습은 다 천냥주차입니다. 어떤 사람은요, 하나님이 회초리 들고 함께 하십니다. 요놈 보자 합니다. 종아리 걷어라 이러면서 함께 하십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임뜻 많은 복을 가지고 와서 함께 하십니다. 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여호와 니시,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함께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 다양한 모습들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의 좋은 함께 하심들을 별명을 지었습니다. 오늘 낮에 설교한 본문은 여호와 니시, 뭐죠? 여호와 니시, 하나님은 나의 승리가 되십니다 라는 겁니다. 여호와 라파, 하나님 나를 치료하십니다. 여호와 이레, 주님이 내 앞길을 예비하십니다. 여호와 로이, 하나님은 내 목자가 되셔서 내 발걸음을 이끌어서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데 이리로 갈까요 저리로 갈까요 차라리 뒤돌아 갈까요 할 때 하나님이 내 걸음을 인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이끌어서 하나님이 도와주셨습니다. 여호와 로이, 할렐루야. 하나님은 임마누엘 함께 하셔요. 근데 그렇게 하나님이 마냥 그냥 이래도 허허 저래도 허허 이런들 어따리 저런들 어따리 허허 이런 하나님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때로는 당신의 자녀를 징계하시는, 맴매하시는 하나님이시죠. 네. 근데 평강의 하나님이 함께하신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깊이 기도하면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고, 그리고 지켜주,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는 속에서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면 우리의 삶의 자리 안에서 평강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옆 사람 축복합시다. 평강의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 평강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평강의 하나님. 이것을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권합니다. 너희들 기도 생활해라. 염려거리 있느냐? 하나님께 올려드려라. 그러면 하나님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셔서 우리 속에 든든하게 해주신다. 그리고 주신 말씀 붙들고서 살아봐라. 그러면 평강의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에 함께 하실 거다 그래요. 그리고요, 사도 바울 본인 얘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게 아니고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뭐하기를 배웠다. 자족하기를 배웠다. 뭐하기를 배웠다? 돈 얘기거든요. 돈이 많을 때도 있고 적을 때도 있는데 <clears throat> 그는 사도 바울 본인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사람이 비천에 처하면 염려에 꽉 잡혀버려요. 돈 걱정하면 꽉 나면요, 걱정이 산산이에요. 어떻습니까? 네? 은행에 잔고 떨어졌는데 카드 독촉하면요, 걱정이 산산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근데 비천에 처할 그때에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며, 아, 이때는 하나님 이렇게 함께 하시는구나. 풍부에 처할 때 사람이 돈 많으면 돈 많은 대로 인간의 죄성은 또 다르게 나타납니다. 비천에 처했을 때 염려에 잡힌 사람, 비굴해지는 사람, 음, 별별 사람이 다 있어요. 남의 도둑질하는 사람, 비천의 사람이 있어요. 풍부에 처할 때 범죄하는 사람이 있고 <laughs> 졸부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예. 풍부에 처할 때 그때 예, 예, 자기 아내 말고 딴 여자 두신 분도 있고, 그래서 가산을 다 탕진하는 부모 자녀들에게 손가락질 받는 그런 아버지도 들어 대한민국 많았지 않습니까? 그렇지요? 풍부에 처할 때 인간이 가진 죄성이 있어요. 연약함이 있어요. 사도 바울은 말씀을 지킬 뿐 아니라 풍부에 처할 때도 믿음의 사람은 어떻게 걸어가야 되는지, 할렐루야. 비천에 처할 때도 어떻게 믿음으로 가야 되는지. 그럴 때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무엇을 배웠다? 비결을 배웠대요. 그리고는 위대한 말씀, 예, 비를 딱 붙여놓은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읽어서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돈이 많든지 적든지, 성령의 은사가 있든지 없든지, 지식이 많든지 적든지, 사회적 지위가 높든지 낮든지, 그거 하나님이 주신 것에 연연하지 않고 내가 주님을 바라보는 이 중심 가지고 나갔더니 나는 능력 주시는 그분 안에 머물러 있고 그랬더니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안에 이 믿음의 여정, 마음 안에 기도 생활하며 뭘 지키신다? 여러분, 맴, 예. 일소일도라는 여러분 유행가 압니까? 그 가사에 보면은 지난번 교회에 있을 때 경로대학을 하느라고 유행가를 백몇 곡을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이거는 교회에서 부를 수 있을 만한 곡들을 뽑아낸 게 한 스무 곡 정도 돼요. 그 중에 곡들이 보니까 중년기에 인생의 철학들, 삶의 고민들을 담아놓은 노래가 참 많은데요. 가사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 중에 한 곡이 일소일소라는 노래입니다. 그 중간 가사 이랬습니다. 마음 하나를 내려놓는 게 말처럼 쉽지 않아도. 여러분, 마음 하나를 내려놓는 게 그 쉽습니까? 예. 낮에 무슨 한 소리 한 소리 들으면 밤에 그게 맺혀가지고 밤새 끙끙 앓고 잠 못 자고 불면의 밤을 보낼 수 있는 게 인간이지 않습니까? 특별히 또 성격이 더 예민하신 분 좀 더 더하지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인생 문제들을 주님 앞에 다 토해놓기 시작하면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 안에 하나님의 은혜를 담아주셔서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십니다. 할렐루야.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극한 분노 가운데서 거하지 않게 하시고, 예? 극한 죄성 안에 머물지 않게 하시고, 인생의 이런 문제들 속에 너무 문제 속에 함, 머물러 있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속에 평강을 주셔요. 평강을 가진 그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이렇게 믿음의 선진들의 본을 따라 이렇게 살아가면 따라합시다. 생활 속에서도 형통과 평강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심리 속에만 계신 분이 아니에요. 마음 안에만 계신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 생활 안에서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요, 풍부에 처할 때도 알고 비천에 처할 때도 성령의 은사가 있을 때도 없을 때도, 사회적 지위가 높을 때도 낮을 때도 겸비하게 겸비하게 주님 바라보며 나갈 때 십삼 절의 고백을 주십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할렐루야. 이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에 함께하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들은 기도하면 평강 온다 많이 느껴요. 그런데 이 평강으로 자기 삶의 자리까지 이렇게 뻗어나간 사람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이거는 배워야 돼요. 뭐 해야 된다고요? 배워야 돼요. 성령 사역을 좀 했습니다. 지금도 좀 하고 있고요. 그런데 그런 사역을 할 때, 음, 어, 남자분들을 사역하면 참 사역하기 힘들어요. 솔직히. 내 구조가 달라요. 여자분들은 좀 더 이렇게 빨라요. 그런데요, 그런다고 해서 믿음이 따라서 믿음이 더 좋은 건 아닙니다. 기질과 성향이 여자분들이 좀 그런데 좀 빠른 거예요. 기도의 영역에, 영적인 영역에 여자분들이 센서가 더 강한 거예요. 그런데 기도만 많이 하면 뭐합니까? 말씀으로 살아야지. 할렐루야. 그 두 가지는 짝이에요. 남자들은 이성과 의지가 강하고 여자분들은 감성이 강해요. 그래서 감성이 강하니까 기도의 세계에 접근하는 건 여자들이 더 강한 것 같아요. 근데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세계관이나 가치관이나 의지의 영역에서는 죄송합니다, 여자분들이 좀 약한 면들이 들어 보이시더라고요. 몰라요. 제가 본 게 다는 아니에요. 사람마다 편차는 많으니까. 네, 이 두 가지가 하나인 겁니다. 할렐루야. 두 가지가 하나인 거예요. 그렇게 해서 내 삶에 그렇게 살아갈 때 그 끝은 어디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축복의 역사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에 풀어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분들은 열심히 기도한다고 하는데 생활이 엉망진창 와장창진창이에요. 엉망진창 와장창진창이에요. 세상 사람이나 똑같이 살아요. 예? 새벽 기도 왔다가 기도하고 가서 하면서 넘어지 담벼락은 에어보고 왜 따갑니까?
그래 살아가요. 그러면 어찌 되느냐? 기도의 세계에서 평강을 받았지만은 그 생활 안에서는 평강의 하나님이 함께 하신 역사를 경험하지 못하고 하나님이 뭐 들고 오신다? 회초리 들고 함께 하신 하나님. 그분이 위로받는 말씀은 뭐냐? 징계가 없으면 사생자다 했는데 하나님 이리 징계하시니 내가 사생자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분들이 자주 부르는 찬송, 교회 와서 천부여 어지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주 나를 박대하시면 나 어디 갔고. <laughs> 여러분, 여러분의 생활 안에서도 함께 하시는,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 안에서 능력 주시는 그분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하는 이 바울사도의 고백까지 나아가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에게 위로가 있어요. 하나님이 이거 배우게 하시거든요. 배우게 하시는데 어린애가 걸음을 배워나갈 때 우사인 볼트 달리기 그렇게 잘한다 하는데 그 사람도 어렸을 때는 무릎팍 수없이 깨져가면서 걸음마부터 아장아장 걷는 것부터 배워 엉금엉금 기는 데서부터 배워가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살려고 마음먹으면 하나님이 이걸 차근차근 배우게 하셔요. 할렐루야. 배워지면 그때부터 능력 주시는 그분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하시는 그 은혜의 역사가 그의 삶에 함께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남은 인생 안에 이 은혜가 함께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학교 들어가고 제일 처음 사례비를 받았는데요. 이십오만 원 받았어요. 하양의 하양제일교회라는 교회 전도사로 부임했다가 이십오만 원을 받았어요. 제가 대학 다닐 때 아버지가 학교 선생님이셔서 어머님이 아침에 학교 갈 때 만 원짜리 한 장 주셨습니다. 그래서 한 달 꼬박 하면은 삼십만 원 제가 용돈을 썼어요. 그걸로 학교가 점심 사 먹고 차 한잔하고 뭐 그렇게 쓸 수 있는 돈이었어요. 한 달 용돈 삼십만 원이었는데 전도사를 나갔더니 한 달 사례비를 이십오만 원 줍디다. 이십오만 원 주는데 김덕신 목사님 말씀이 있기에 늘 청종한 거예요. 하나님의 선물 받아 먹고 사는 사람은 그 달라야 된다 그 말씀하셨는데 내가 이제 선물 받아 먹는 사람이 됐구나 이 생각이 드니까 이십오만 원 그 돈은 못 쓰겠더라고요.
<coughs> 차비하고 이러니까 그냥 거의 쫄쫄 굶다시피 한 달 그래 살아보니까 이십오만 원 다 못 쓰고 십만 원 썼습니다. 친구가 빌려달라 했어요. 다 빌려줬다가 지금까지 못 받았습니다. 캐나다로 도망가 버렸어요. 그런데요, 그 다음 이제 이게 익숙해지니까 이십오만 원이 모자랄까요? 남을까요? 모자라죠. <laughs> 모자라죠. 모자란 생활을 쭉쭉 해오는데 부목사하고 이럴 때 생활이 좀 안정이 됩니다. 대구의 개척교회 할 때부터는 또 모자라기 시작해요. 그런데요, 제가 그 고비를 지나가면서 저도 모든 일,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고비고비마다 내가 다 배우지 못했어요. 다 배우지 못했어요. 돈 떨어지면 염려 계속 일어나요. 그런데 계속 경험하는 건 뭐냐 하면 고비고비마다 하나님이 꼭 필요한 것을 채우시는 것들을 날마다 경험해 왔어요. 할렐루야. 저만 그렇겠습니까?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채우십니다. 하나님이 공급하십니다. 하나님이 끌어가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중심을 돈이 아니고 은사가 아니고 뭐가 아니고 능력 주시는 그분, 그분 바라보는 안목으로 자꾸 이끌어 가십니다. 이게 그분을 바라보는 이 중심 안에 서 있으면 그때부터 우리는 무쇠팔 무쇠다리입니다. 내게 능력 주신 그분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말씀을 이루고 살아가는 은혜가 함께하게 될 것입니다. 그 복 안에서 자유하며 그 복 안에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남은 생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넉넉한 승리, 넉넉한 이김, 주의 놀라운 영광을 보는 은혜가 있게 축복하여 주시고 복음의 그 능력 안에서 온전한 역사 이루어가는 은혜 있게 우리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한없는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해 주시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